안녕하세요, 율백입니다. 오늘은 포핀쿠킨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 먼저 이거는 주씨 만들기인데요. 제가 옛날에 도무 계정에서 이거 사고 남은 포핀쿠킨 아직도 있어서 하나 가지고 있는 거고요. 이거는 레리캔랜드입니다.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그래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이거는 8,000원이고요. 저희 동네에 가까운데 문구에서 포핀쿠킨을 팔아서 제가 사서 구매해서 지금 찍고 있는 거고요. 이거는 정말 흔하고 흔한 네루네루네이고요. 포도맛입니다. 이거는 동물구미입니다. 동물구미는 제가 좀 많이 보지 못해서 익숙하지가 않은데 그래도 한번 사봤습니다. 이것도 동물구미인데요. 이거는 피아노 선생님이 저한테 사주신 건데 피아노 선생님 그 어머니께서 이거 실수로 뜯어가지고 옆구리가 이렇게 터졌어요. 이거는 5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거 두 개 또 샀는데요. 이거는 레진이고요. 제가 그때 18,000원어치를 샀었는데 포핀쿠킨 합쳐서 그때 계산하고 남은 돈 보니까 이게 5,500원이더라고요. 이렇게 사서 그때 아주머니께서 이거 핀셋을 덤으로 주셨어요. 지금 아직 안 쓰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방송 찍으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기 때문에 이것도 점점 하나하나씩 쓸 거고요. 이상 율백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